最热门的话题就是一氧化氮。作为一种能放松血管内壁的物质，它可以扩张动脉，有助血液流动。血管扩张可以维持正常血压，让人体均衡的得到营养供给，提升免疫力，真可谓是一种梦幻般的物质。
저는 어쨌든 그 뽕잎이나 마늘 발효를 하는데 처음에는 이제 이게 어떤 균인지를 몰랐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런 균을 동정분리라고 합니다. 굉장히 많은 균 중에서 이 일을 잘할 수 있는 균을 찾아낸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죠, 사실은. 발효 기술이 굉장히 어렵고 시간이 많이 가고 천문학적인 돈이 들어가는 겁니다. 근데 저는 어쨌든 뭐 그 천운이 타고났든지 어쨌든 이러한 우수한 균을 잘 찾아내서 이게 이제 바실러스 균.
千先生发现这种杆菌后，把它命名为千贤树枯草杆菌。枯草杆菌生命力非常强，高温下死亡率也很低。杆菌不断增殖，就会形成蛋白质分解酵素，它有很好的溶血栓功能。
그래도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효능이 빠르다는 거죠. 어, 삼십 분 이내에 막 이런 효능들이 다 나온단 말이에요. 어, 혈액이 순환되고, 어, 체온이 상승돼서 몸이 따뜻해지고, 뭐 잘 아시겠지만 체온이 일 도가 떨어진다 그러면 면역력은 삼십 퍼센트씩 없어지는 거거든요. 대신 체온이 일 도를 올린다 그러면 면역력이 오백 퍼센트에서 육백 퍼센트 상승이 됩니다. 우리 기술은 이 발효액 내에 산화질소 전 단계를 만들어 놔서 부족, 먹기만 하면 누구나 없어진 산화질소를 백 퍼센트 채울 수 있는 기술이에요.
为了能让一氧化氮供给全身，千先生利用人体一氧化氮存储及运动特性，提取大蒜中的谷胱甘肽，稳定一氧化氮。
사람한테 도움이 되는 것들은 독성과 약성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약성과 독성이 있는 것을 분해하는 게 우리 간입니다. 간. 예. 간에서 이걸 분해를 해서 독성은 땀이나 대소변을 통해서 내보내고 약성은 우리 몸에 공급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데, 우리 기술은 미생물이 그 일을 다 하게 해놓은 겁니다. 우리가 산화질소를 생성하는 고정화 방법이라는 특허를 출원하게 된 것은 우리는 미생물을 시켜서 그걸 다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산화질소는 누구나 사십 대가 되면 우리 몸의 산화질소가 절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칠십 대, 팔십 대가 되면 산화질소가 십 퍼센트밖에 안 남는데 이게 노화죠. 노화. 저희 연구 결과가 아니고 과학계 연구 결과입니다.
이십 대까지 충분한 그 산화질소가 사십 대 되니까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남더라는 거죠. 특히 여성분들은 오십 대가 되면 이십 대에 비해서 산화질소 양이 삼십오 퍼센트밖에 안 남습니다. 이제 산화질소 보충제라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기존에 이제 기존의 케미칼 산화질소 제품은 다이너마이트 원료입니다. 폭발을 하는 거죠. 폭발. 그래서 그 이것은 이제 말하자면 그 양면성이 있어요. 병을 치료도 잘하지만 해치기를 한다는 거죠. 또 나쁜 것은 자꾸 내성이 생겨요. 하나 먹다 둘 먹다 셋 먹다 안 듣는 거죠. 그래서 이런 그 저 케미칼 제품들을 쓰는 분들은 삶의 질이 사실 굉장히 떨어집니다.
天然誓约不是化学制品，而是一种天然一氧化氮饮料，有效利用谷胱甘肽这种抗酸化物质制成，是一种没有任何副作用的饮料。人体在酵素作用下生成的一氧化氮，通过谷胱甘肽类化学物质存储，并传送到需要的部位。从大蒜这种天然物质中提取谷胱甘肽和发酵液，不但有一氧化氮补充剂的作用，更有很好的安全和持续性。
마늘은 과학자들이 인정하는 세계 최고의 항암 식품이고, 그 타임즈 선정 십 대 푸드에서도 한 번도 일 위 자리를 내놓은 적이 없단 말이에요. 이 마늘이 과연 발효가 될까? 왜 그 생각을 하냐면, 마늘은 물을 이천 배를 섞어서 뿌리면 모든 균이 다 죽어요. 그만큼 항균력이 센 거죠. 예. 근데 이거를 발효를 해가지고 과연 제품이 나올 수 있을까? 마늘을 좀 본격적으로 개발을 해서, 사실은 이게 여러 가지 복합물질로 얼마든지 더 좋은 물질을 만들 수 있습니다.
那么它对人体有什么样的影响呢？朴成元女士平时就很注意健康管理，坚持进行锻炼。
원래 제가 몸이 엄청 찬 편이라서 손발이 너무 이제 아파서, 너무 차가우니까 아파서 잠을 잘 못 잤거든요. 그 부분 좀 개선하고 싶어서 네, 마시게 됐습니다.
后来偶然开始服用发酵液，困扰她很长时间的身体不适也恢复的正常。她认为这都是发酵液的功劳。平时她把发酵液用水稀释后服用。
처음에 딱 마시자마자 좀 효과가 좀 있었던 게 좀 열이 좀 따뜻해진다는 느낌을 좀 받았고요. 그리고 잠을 못 잤던 걸 이제 좀 푹 자게 돼서 피곤한 것 좀, 좀 사라졌고, 주변에서 뭐 같이 살도 좀 빠진 것 같다고 듣고, 피부가 좀 많이 안색이 좀 좋아졌다, 뭐 피부가 좋아졌다 이런 말을 들어서 네, 좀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손가락 딱 보시고요.
朴女士服用发酵液后，体温是否上升？进行试验后，结果是肯定的。测验结果，她的体温上升了两度。
한 이십오 도 정도 됐네요. 근데 나중에 찍으신 거는 온도가 손 쪽이 이십칠 도 정도, 그죠? 이쪽은 아까 이십팔 도 정도 됐었는데 삼십 도 정도. 그래서 한 이 도 정도 이제 느낌은 어떠세요?
여기는 따뜻한 것 같아요.
어디가 따뜻해요?
몸, 네, 몸, 네.
몸이? 아.
일 세기 화두는 면역이죠. 특히 이제 바이러스성 질환들인데. 근데 이 바이러스성 질환에도 산화질소가 굉장히 유익한 일을 합니다. 우리 몸의 백혈구와 함께 바이러스를 물리치는 역할을 하는데, 제가 이제 앞에 설명했던 대로 혈액이 순환이 되고 장이 건강해지고 음, 체온이 상승되면 당연히 면역력이 높아지는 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십일 세기는 면역력입니다. 저보고 당신 꿈이 뭐냐 그러면 지구촌에 있는 모든 사람들한테 의학계의 꿈의 물질이고 기적의 물질이라고 하는 산화질소를 흐르게 하고 싶은 거예요.
先贤树先生之所以把企业命名为天然誓约，是为了信守只使用天然物质的承诺。这不仅是他个人的信念，同时也是他的世界观。H T O 公司拥有独特的一氧化氮技术，并在二零一三年加拿大健康博览会和二零一五年米兰博览会上得到世人的瞩目。其产品不单是中国，同时还广受北美、日本等世界各国和地区的欢迎。
에이치티오 라이프의 비전은 건강한 삶을 위한 가치 창출과 신문화 창조입니다. 식품, 의료, 뷰티, 문화 등을 융합하여 세계적인 유통체인과의 협약을 통해 전방위적 판매에 집중할 것입니다. 어, 우선 사회적인 문제인 비만, 혈관성 질환의 해결을 시작으로 전 세계인의 건강을 창조하는 생활문화 기업으로 나아갈 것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념은 이 천연사약을 기술을 기반으로 하는 산화질소를 전 세계인이 싸게 먹게 하는 게 첫